그럼 한 가지만 좀 물어봐도 될까요? 혹시 우나루 분하고 그 이철민 저저저 생각나시나요?
웅고로 분하고 저글링으로 뮤탈로 탁탁 치고 이제 뮤탈 싸움 했는데 개처발렸어.
내가 그거였어. 이제동님이 그때 진짜 그거였어. 저저저 존나 잘한다.
그냥 앉을 때.
앉을 때. 근데 나도 그대로 그냥 이제동? 아니 뭐 똑같은 저거 아니야? 기세 좋게 그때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스커지 그냥 완전 12시에 가가지고 초반에 그냥 기세 좋게 하려고 그랬는데 딱 몇 대 컨트롤 치는 거 보고 씨발 개쫄았어요.
맞아.
확실히 이제동님은 다르구나.
이긴 건데.
예비. 어? 세로?
역서치다.
우리 구드론.
우리 역서치다.
상대 12합이다.
아직 모르지.
<laughs>
아니야, 이거 보니까 이거 기세 보니까 이게 12합이야 형.
아, 성대가 구드론 한 번 더 하지. 사람 성격이.
근데 이게 우리는 확실히 구드론이고 상대는 좀 보긴 해야 돼.
그래?
12합 해줘.
어? 왜 오버 찍었지?
아, 구두야?
아, 우리 10합이야?
아, 우리가 12합이야?
어?
잠깐만, 우리 12합이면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왜 근데 오버 이렇게 보내고 12합 했어?
성격 구드론 한 번 더 하는데.
왜 오버 이렇게 보내 근데? 12합인데?
아, 조진 거 같다 뭔가.
조졌네. 세로로 뛸 텐데 링.
아, 형 아직 성대를 몰라? 구두 아니면 10합 아니죠?
일단 11합인데 아 링이 무조건 세로로 뛸 거라서 이거 못 막을걸?
11합인데 그래도 안 되네.
이거 두 번째 오버를 볼 거 아니야, 오버를.
뭐 숨겨야 돼 형.
오버 앞쪽으로 가네.
아, 나 오버가 만나겠다. 안 만나나? 근데 무조건 이거 근데 상대가 그냥 세로로 뛰어 이거는 구발인 순간.
아, 이게
아, 오버랑 또 만나겠는데?
오버도 보이겠다. 아,
만난다.
그러니까 근데 어차피 세로로 뛸 거거든 이게. 근데 우리는 구드론 이건 졌어. 못 막아.
상대형이 저저를 다 이겨버리네.
그러게. 지성아, 방심하지 마라 지성아.
아, 내가 이긴 건데.
<laughs> 형, 형 방심하지 마.
방심하면 안 돼, 알지?
아, 나도 라데오는 불안해요.
이게 대각이면 모르겠는데 이거. 아.
어? 어?
뭐 드론 움직임이 좀 느낌, 아, 바로 벌써 됐어.
어?
잠깐 잘 싸웠는데?
아, 안 돼.
아, 이거 못 지났어야 했는데. 아, 아깝다. 아, 본진 링을 막을 게 없다, 사링을.
그러네. 아,
어? 아, 안 된다.
아,
와, 들어간 거 두 기 더 잡았으면.
아, 존나 아깝다 저거 근데.
아, 진짜 잘 막았는데, 체력 피 많고.
돈이 없어 돈이.
주기. <coughs> 너무 많이 맞는다.
일단 맞긴 했네 그래도. 어, 잠깐만 막았는데?
아, 근데 본진 투드론 죽어서 진 거 아니야?
드론 할만해요?
아니 좀 볼게 잠깐만.
드론 숫자가
근데 드론 두 마리 잡힌 거잖아, 그러면.
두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돼. 일을 너무 못하긴 했어. 그래서 좀 더 보긴 해야 돼. 여기서 이제 째면은
일성도 박았고, 일단.
성 박아주네? Thank you. 이러면 그래도 따라갈 만할 것 같은데? sunken 하나 박아서? 이 ling 무리하지 말자. 그냥 가만히 있자.
이거 따라갈 수 있다고?
sunken까지 박았고 해가지고 은근 따라갈 만해 보여. ling만 안 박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링, 모르 무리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아, 형!
형, 이거 아닌데?
아, 너무 무서웠다.
와, 대패다.
아,
너무 못 싸웠는데?
안 되는데?
어?
그래도 나이스. 이러면 좋아.
아,
아, 근데 링 왜 이렇게
잠깐만.
아,
많아?
근데 ling 더 찍었잖아. larva 뮤탈 안 쓰고. 이거 좋은 거야.
아, 그래?
이거 좋은 거야. 개이득이야. 나 상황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따라갈만 해 보여, 은근. 좀 불리하긴 해도.
뭐?
아니, larva를 그러니까 뮤탈에 이제 쓰잖아, 한 마리.
그러네.
그리고 링 근데 계속 지을 건데, sunken까지 박아서 좋네.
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좀 더 보자. 스포 받고 이제 5분 30초에 뜨거든. ling 빼고 ling 살려줘 제발.
은근히,
우리 스포 박아야 되는데? 제동이 형? 앞마당에 본진에 하는.
이제 지어야지 형.
본진에는 형. 아, 오는데? 아.
네, 링 쓴 거 알아서 천천히 짓는 거 아니야?
뮤탈이 막네.
오, 근데 다행이다.
뭔가 일부러 늦게 박은 것 같은데.
좋은데?
최적화로 박았는데?
아니 할만해. 잠깐만 기다려봐.
할만해.
오, 레오도 찍혔고.
생각보다 할만해. 상대가 지금 좀 애매해 오히려. 할만한 게 아니라 나 지금 이제 조금만 시간 지나면 유리해질 것 같은데? 상대 올인이다 그냥. 이것만 안 죽으면은 이길 것 같은데?
뮤탈. 말씀 한개 죽였고.
이거 여기서만 우리 안 죽으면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
뮤탈 계속 복귀인가?
뮤탈 계속 뽑고 스포 깨기네. 어? 성큰까지?
어? 하나 더
개안전하게 좋은데?
오.
아 이제 유리해. 아 진짜 유리해. 이제 막으면 이겨. 이걸 이겨?
유리하다고?
유리하다니까?
어? 스포도 하나 더 짓는다 형.
아 좋아 좋아. 아 sunken?
마당에도 스포 하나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근데 이거 링센 까여서 그게 좀 문제야. 링센 까이는 것만 안 당하면 되거든? 근데 이게 링을 쌩 깔 거야.
성을 지어놓은 게 진짜 다행이다.
이거 뮤탈 짤 치면서. 와 근데 sunken 지린다.
와.
와. 아 이젠 이겼다.
오.
아, 이 스포 마당에 하나만 더 지으면
아니 끝났어. 근데 이미 이제 끝났어. 5뮤탈이잖아. 이제 스포 하나 다 박으면 돼.
아, 뭐야.
나이스.
5밀밖에 안 돼?
어 끝났다. 이걸 이겼네?
스포 하나만, 그렇지.
충성이 이겼네 뭐지?
오. 와, 판단 미쳤어.
이게 JD인가? 아 근데 잘 막았다. 드론 두 개밖에 안 죽고.
그러네.
어?
집 위치 조정?
취소했어야 되나?
아, 그냥 다시 운영하네.
아, 계속 온다, 계속 온다, 형. 계속 온다.
아 근데 드론 짤 치는 게 좀 짱나네.
아, 방금 취소하지 말지.
어?
어?
저게 취소 안 하면 계속 때려서 그런가 보다.
그냥 근데 파지 마. 그냥 본진에 어차피 9마리 있네. 그냥 뮤탈 찍어.
<laughs>
3스포까지 졌네?
완전 안전하게 한 거야. 유리하긴 해 지금. 근데 짤을 그만 당하자. 나이스.
오! 아!
오!
오, 하나
나이스.
오, 한 개 지켰다.
죽었어. 나이스.
아, 다행이다.
어, 씨. 아, 또 온다, 형.
아.
아, 또 온다.
아 생각보다 좀 많이 잡혔다 근데.
어, 드론 어디 가지고?
아 이거 뭐야.
형, 도랑기, 아.
아 생각보다 근데 드론이 좀 많이 잡혔네.
아.
이거 올인 쳐야겠다.
아, 너무 많이 잡혀. 너무 많이 잡혔네.
아 근데 올인도 애매하고 그냥 째네.
괜찮은데.
아, 근데 너무 많이 죽긴 했는데.
또 죽는 거 아니야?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좀 심하게 많이 죽었다 이거. 아 너무 많이 죽었네 드론. 너무 가난한데?
아!
아.
아씨.
무탈쇼보 같으냐?
근데 상대가 이제부터 무탈 찍으면 안 되긴 해. 그냥 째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간 scourge? 이걸로 오버 잡기? 오버 따봐, 오버 이걸로. 아, 근데 걸려갖고 설마 박아야 돼! 제발! 아!
아!
아, 박았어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짤 더 치잖아 이거.
어, 또 온다. 아.
아, 안마 가스통으로 그냥 빼.
아, 드론.
가스통으로. 가스통으로 빼.
아, 그래. 아까 3스포 지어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드론.
너무 잘린다.
아, 너무 털린다.
아, 근데 유리했던 것 같은데 이제 다시 불리해졌다. 저것 때문에.
어, 이거 3스포 지었어야 됐나 보다. 오, 하나 땄어, 그래도.
뮤탈 하나 땄고.
아, 근데 너무 많이 잘렸어 드론이.
갈매야.
이제는 근데 불리해. 이제는 가는 것도 안 되고 안 가는 것도 안 되고.
아, 너무 많이 죽었다.
아, 상대가 드론이 너무 많아졌다.
이제는 좀 애매하다 게임이. 오, 뮤탈 하나.
오! 좋아.
scourge 그냥 오버에 박아. 가는 건 안 돼 일단. 가면은 무조건 막혀서. 3회.
어, 상대방 방업 됐네.
근데 제동이 형 드론 잘 뜨네.
그냥 우리 좀, 아니 우리 그냥 길게 하면 되긴 해. 우리 가스 많잖아.
야, 스카지 제발. 아.
가스 많아서 길게 봐야 돼 게임.
근데 상대방이 벌써 방업이 됐어.
아, 그거 어쩔 수 없어. 어차피 근데 이게 우리가 방 2업까지 안 싸워주면 돼. 결국에 그러니까 방 2업까지 하고 01업 되기 전에 싸우거나 뭐 그러면 돼가지고 더 이상 드론만 안 잡히면 괜찮아.
아,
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어, 스포 이번에 지어놨다, 그래도.
이거는 이제 막을만 하거든. 드론 짤 치는 것만.
아, 진짜.
아니, 뭐 왔다 하면 드론이 2개, 3개씩 잡히네.
아, 드론이 근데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확실히 개불리하긴 하다.
제발, 아.
아오!
오!
잡혔다.
박았는데?
하나 잡았다.
하나 잡긴 했네. 아, 근데 씨발 드론 몇 마리나 잡힌 거야 이게. 아,
그러니까,
진짜 한 5마리만 딱 덜 잡혔어.
3스포를 그냥 취소 안 했어야 됐는데, 아,
스포 그냥 지었어야 됐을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아, 이제는 못 이기는 사이즈다.
인구수는 비슷한데?
아, 근데 이제 4햇을 지었고 저기 3햇, 4햇까지 다 지었잖아.
왜 우리 나갈 수가 없잖아 이게.
너무 빠르다.
가스도 지금 비슷하고. 근데 저기가 지금 더 많고.
업글도 빠르고 저기가.
아, 드론 진짜 한 절반만 덜 잡혔으면 이길만 했을 텐데. 거의 한 부대 잡힌 것 같은데? 한 부대 이상?
맞아. 한 부대 잡힌 것 같아.
아, 이게 게임이 아예 안 되긴 해, 이제. 이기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좀 하나. Scourge, Scourge. 아, 까비.
오!
아, 따로 박았어.
아, 따로따로 먹었다.
상대 이제 드론 죽였었나 보네.
우리가 멀티 먹을 수 있을까?
하나 잡았어, 하나.
인구수는 비슷한데.
아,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야.
상대가 방위업 먼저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저거 12시를 날려야지 괜찮은데 날릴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 일단은 뭐 뮤탈 링으로 양방치기 같은 거 하면서 각 봐야 되긴 하는데 일단 양방칠 생각이긴 하거든.
오버 잡자, 오버.
아, 뒤잡히면 큰일 난다, 이거.
박아!
오!
나이스! 이러면서 ling 들어가고.
나이스.
잠깐만 휘두를 수 있는데?
잘.
링 들어가면서 이거 scourge 먹어봐.
잠깐만.
오!
오버다이 잡아. 링 나눠 형.
오버.
아, ling 나누지.
sunken도 깨놔서.
상대 방해업이야. 끝까지 가면 안 돼.
아, 안돼 안돼!
빼야돼, 빼야돼. 아! 아, 오버했다. 아.
아,
아, 무탈이 한 부대는
아.
아.
뺐다라고 생각했나 보다.
우리 방일업이라.
상대 무탈 지켜한데.
잠깐만.
잘 싸웠는데? 개 잘 싸웠는데?
개잘 싸우긴 했다.
어?
뭐야?
뭐야? 어?
어?
아니, 개 잘 싸웠어.
어?
오. 잠깐만. 우리 방위업만 되면은 모르겠는데?
상대 긁어 모아서 상대 별로 없는 거 아니야?
아, 방금 뭐야? 방금 scourge로 그냥 다 잡았어.
아니.
오?
방금 개 많이 잡았어. 뭐야?
이제 곧 될 것 같은데, 방이요?
아, 방위 우리도 좀 있으면 되긴 해. 6시 spore만 박히면 되거든?
드론 왔다.
6시 spore만 박히면은 이거 ling 보내야 돼. 이거 못 오게 해야 되는데?
링 12시든 아 상대 본진을 찍었으면 이어시링을 방역 됐다.
아, 이게 됐다.
방역 됐다, 방역 됐다.
잠깐만, 이것만 막으면, 이거만 막으면, 아, 근데 우리가 딸리나?
그니까.
숫자를 모르겠네. 우리 스플래시 잘 맞아주고 있거든?
아니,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이겼어, 이겼어. 그냥 이겼어.
이겼다!
그냥 이겼어. 그냥 이겼어.
개질이네? 이거는?
와, 뭐야.
이게 JD?
이게 또 이렇게 돼?
이게 JD야?
이야, 저도
와, 제동이 형 이거 이겨?
아, 근데 이거 이긴 건 좀
우리 본진 링.
아,
12합으로 구드론을 이겨?
아니 근데 솔직히 불리했거든 이거 사이즈 좀. 저건 너무 아쉽어서. 와, 이걸 이긴다고? 이젠 진짜 이겼어.
어이.
오, 12시도 못 돌리고
와.
오, 제이대!
이게
와,
이걸 이겨?
와, 역시 우리들의 슈퍼스타.
야. 와, 제동이 형 나이스.
제동이 이게 이겨지네.
야, 이걸
와, 대박.
와, 지렸다.
이거 어떻게 이겼지?
와.
이걸 이겨?
와, 뭐야?
아, 마당 너무 많이 털려가지고 괜찮지 않았나 원래 근데?
아, 근데 그 마당 털리기 전까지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유리했어요.
그러니까 유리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드론 <laughs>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졌어. 거기서 개불리해졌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겼지 이걸?
그러니까. 휴.
사실 못 이기는 게임이었는데 그냥.
와.
내 생각에는.
대박.
역시. 야, 지렸다.
그 본진 sunken을 안 깼었다며 <laughs> 성태가.
잠깐 그거 보다가 뮤탈 놓쳤나 보네.
아니 그 sunken 깨가지고 ling 뒷방 당하고 그러니까.
링이 휘둘리니까 그걸 깨놔가지고.
깨가지고.
그거 안 깨놨어야 되는데.
그 돌아가지고 그냥 깼나 보네 귀찮아서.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컸어.